안녕하세요, 왕가PC입니다. 매월 초 올려드리는 월간 견적 영상을 준비해서 돌아왔습니다. 이번 달 견적 소개드리기 전에 라이젠 CPU 시장 상황에 몇 가지 변화가 있어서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8월에 발매된 라이젠 9000번대는 여전히 가성비가 좋지 않아 추천드리기 애매한 위치에 있고, 그 반동으로 라이젠 7000번대 X3D 제품들은 수요가 너무 많아 품절 사태가 지속되면서 가격이 급등한 상태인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라이젠 7800X3D는 장기간 품절로 인해 가격이 크게 올랐지만 정작 그 가격에도 판매하는 곳은 거의 없는 실정입니다. CPU 수입 업체에 따르면 7800X3D는 10월 중순 이후에 수량이 입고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물량이 워낙 적을 것으로 보여서 품귀 현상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7800X3D 가격이 너무 높아지면서 7900X 모델이 덩달아 인기가 올라가고 있어 이번 달 월간 견적에는 7900X 모델을 새롭게 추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이외에 최근 발매된 사이버펑크급으로 고사양을 요구하는 검은 신화 50 견적 관련해서도 미리 안내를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그래픽 사양이 매우 높은 편으로 FHD로 즐기실 땐 소개드릴 월간 견적 중 9번 본체 기준 높은 옵션에서 평균 100프레임가량 유지되기에 추천드리며, 풀옵션 기준 12번 견적이 평균 140프레임가량 나오기에 쾌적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QHD 기준으로도 높은 옵션 기준 12번 견적이 평균 120프레임 정도로 방어가 되므로 추천드립니다. 이외에 요즘 윈도우 자동 업데이트 이후 암호 설정창이 떠서 난감해하시며 문의가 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를 해결하는 방법은 견적 소개 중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달도 사무용부터 게임, 작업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 가능한 16가지 PC 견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통해 용도에 맞는 견적 찾으셨다면 고민 없이 구매해주시면 되겠습니다. 1번 견적입니다. CPU AMD 라이젠 4650G에 메모리 싱글 16기가, SSD NVMe 512기가 용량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는 견적입니다. 사무용으로 추천드리며 내장 그래픽을 이용하여 롤과 발로란트 정도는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성능이며, 사무용으로도 16기가 메모리로 여러 창을 띄워놔도 원활한 사무가정용 PC 찾으신다면 가성비 최고의 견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2번 견적입니다. CPU는 i3 12100F, 메모리는 16기가, 512기가 SSD로 구성되어 있으며 가성비가 뛰어난 RX 580 외장 그래픽 카드가 장착된 구성입니다. 웬만한 온라인 게임은 문제없이 플레이할 수 있어 최소한의 예산으로 게임을 즐기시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배틀그라운드는 국민 옵션으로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하고 포토샵이나 간단한 캐드 작업 또한 무리 없이 수행할 수 있는 실용적인 견적입니다. 3번 견적입니다. 라이젠 5600 CPU, 16기가 메모리, 그리고 RTX 3050 그래픽카드를 탑재한 구성입니다. SSD는 512기가로 현재 60만원대에 판매 중이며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 등 디자인 작업을 하시는 분들께도 적합하고 온라인 게이밍용 PC로도 최적입니다. 배틀그라운드는 물론 콘솔 게임도 중옵 정도로 무난하게 즐길 수 있으며 로스트아크와 와우 또한 플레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온라인 게임을 주로 즐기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4번 견적입니다. 인텔 12400F CPU와 RTX 3050 그래픽카드를 탑재한 구성으로 앞서 소개드린 3번 견적의 인텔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텔의 성능과 안정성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며 이 구성으로 배틀그라운드를 국민 옵션에서 FHD 해상도로 플레이할 경우 144프레임 이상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으며 게임뿐만 아니라 포토샵, 영상편집, 3D 모델링 등 다양한 작업을 안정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라이젠보다 인텔 선호하신다면 해당 본체 추천드립니다. 5번 견적입니다. 라이젠 5600 CPU와 DDR4 16기가 메모리, 그래픽카드 RTX 4060으로 구성한 견적으로 현재 가격은 70만원 중반대로 FHD 해상도 게이밍용으로 배그, 로스트아크와 같은 게임들은 풀옵션이 가능한 사양입니다. 최근 발매된 검은 신화 50 또한 권장 사양에 들어가는 사양으로 딱 100만원 정도 선으로 모니터와 주변기기까지 같이 구매하기 좋은 가격과 성능입니다. 6번 견적입니다. 인텔 i5 12400F CPU와 DDR5 16기가 메모리, RTX 4060 그래픽카드로 구성한 견적입니다. 해당 제품 또한 5번 견적과 비슷한 구성이지만 메모리가 DDR5로 업그레이드되어 전반적인 작동 속도와 성능이 조금 더 향상되었습니다. 가장 인기 많은 메인스트림 라인업 구성이라 FHD gaming은 물론 작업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밸런스가 좋은 견적입니다. 라이젠보다 인텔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해당 견적 추천드립니다. 7번 견적입니다. 가성비가 뛰어난 라이젠 7500F CPU와 16기가 메모리, 라데온 7600 그래픽카드로 라라랜드 구성입니다. 판매 가격은 90만원대에 판매 중이고요. 명조, 원신과 같은 오픈 필드 게임도 FHD 60프레임 정도 나오며 배그도 상업 이상으로 144Hz 가능한 사양으로 인텔보단 라이젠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해당 견적 추천드립니다. 8번 견적입니다. 인텔 12400F CPU에 그래픽카드 RTX 4060 Ti, 32기가 메모리, SSD 500기가 구성으로 사펑, 호그와트 레거시, 엘든링 등 고사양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본체로 FPS 게임 주로 하시면서 FHD 144Hz 고주사율 모니터를 사용하신다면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검은 신화 50 또한 해당 본체부터 상업 정도로 플레이가 가능하여 추천드립니다. 잠깐 앞에서 말씀드렸던 윈도우 비밀번호 해제 방법을 안내드릴게요. 로컬 계정일 경우 이렇게 비밀번호를 잊었을 때 아래에 전원 버튼을 눌러 다시 시작을 누를 때 Shift 키를 누른 채로 다시 시작을 눌러주시면 재부팅이 되면서 이렇게 옵션 선택창이 뜨는데요. 여기서 문제 해결, 명령 프롬프트를 들어가 줍니다. 이후 해당 영상 설명 내용에 있는 1번 명령어를 입력해주면 됩니다. 입력해주시면 파일이 복사되었다는 메시지가 뜨면 정상적으로 진행이 된 겁니다. 이후 다시 한번 2번 명령어를 입력해주고 동일하게 메시지가 나오면 위에 닫기 창을 눌러 다시 윈도우로 돌아가 주신 후 아래 전원 버튼 옆 아이콘 눌러주신 후 net user라고 입력해주신 후 본인의 계정 아이디, 이 부분에 적힌 아이디를 그대로 입력해주시고 한 칸 띄운 후 새 비밀번호를 입력해주면 됩니다. 저는 0000으로 입력해 보겠습니다. 위와 같이 명령을 잘 실행했습니다 라고 메시지가 나오면 완료입니다. 이제 해당 창을 닫고 방금 입력한 새 비밀번호를 누르면 로그인이 진행됩니다.
9번 견적입니다. 라이젠 7500F CPU에 16기가 메모리, 그래픽카드 RTX 4060 Ti로 구성했고 현재 판매 가격은 100만원대로 판매 중입니다. 헬다이버즈2나 사이버펑크와 같은 게임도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또한 QHD 기준으로도 디아블로4 같은 경우는 144프레임이 나오는 사양입니다. 10번 견적입니다. 인텔 14400F CPU, DDR5 dual 채널 32기가 메모리, RTX 4060 Ti 그래픽카드로 구성된 고성능 PC입니다. 현재 120만원 후반대에 판매 중으로 32기가 메모리 덕분에 게임과 동시에 디스코드 화면 공유, 유튜브 송출 등 멀티태스킹에 강하며 특히 FPS 게임과 방송을 동시에 진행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RTX 4060 Ti는 최신 게임도 고해상도로 쾌적하게 즐길 수 있어 게이밍과 스트리밍 모두 적합한 견적입니다. 11번 견적입니다. 라이젠 7500F CPU와 그래픽카드 RTX 4070 슈퍼로 구성한 견적으로 판매 가격은 160만원대로 판매 중이고요. 이후 견적들 모두 메모리 32기가 이상으로 영상 편집, 인코딩용으로도 적합하며 본격적인 QHD 해상도 gaming이 가능한 성능으로 콜옵 시리즈 50과 같이 고사양 게임도 충분히 QHD 해상도로 플레이 가능하고 롤이랑 발로란트 같은 저사양 게임은 UHD 해상도로도 부드럽게 플레이가 됩니다. 최신 게임을 다양하게 즐기시거나 고해상도 모니터 사용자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12번 견적입니다. 인텔 14세대 i5 14600KF CPU와 dual 채널 32기가 메모리, 그래픽카드 RTX 4070 슈퍼가 탑재되어 있어 게임용뿐만 아니라 영상 편집이나 전문가 작업용으로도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견적입니다. 동시에 여러 작업 중일 때 버벅이는 일이 줄어들어 쾌적하게 작업이 가능하고요. 와우와 같은 대규모 raid 게임 중에도 높은 프레임 유지가 가능한 견적입니다. 배그와 같은 경우에도 풀옵션 QHD 평균 160프레임 정도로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13번 견적입니다. 라이젠 7900X와 RTX 4070 슈퍼 그래픽카드, NVMe 1TB SSD가 탑재되었습니다. 200만원대 고성능 제품으로 gaming 외에도 multithread 작업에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는 CPU로 콘텐츠 제작, 영상 편집, 3D 모델링 작업 등 작업 용도와 최신 고사양 triple A급 게임 위주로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FHD는 물론 QHD 해상도에서도 거의 대부분의 게임을 최상옵으로 플레이 가능합니다. 검은신화 50과 같은 경우에도 QHD 해상도에서 120프레임 정도 유지됩니다. 14번 견적입니다. 게임 외에도 작업 성능이 매우 높은 7900X CPU와 RTX 4070 Ti 슈퍼 그래픽카드의 조합으로 고해상도 영상 작업, 인코딩 등 작업용으로 매우 우수하며 헬다이버즈2와 같이 반응 속도가 중요한 고사양 FPS 콘솔 게임이나 QHD 해상도 기준 게임, 방송 등을 하신다면 해당 본체를 추천드립니다. 고성능 CPU가 탑재된 만큼 cooling 시스템도 2팬 공랭이 탑재되었으며 4K UHD gaming 또한 가능하며 엘든링과 같은 경우 4K UHD 기준 75프레임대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15번 견적입니다. 이제 300만원을 넘기는 하이엔드 견적으로 넘어왔습니다. 인텔 14세대 i9 14900KF CPU와 RTX 4080 슈퍼 그래픽카드, SK 하이닉스 1TB 구성으로 작업과 gaming 모두 최상급의 성능으로 배그, 오버워치와 같은 게임은 QHD 해상도에서도 200프레임이 나오는 사양으로 4K UHD gaming 용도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CPU는 이 이상 윗단계가 없는 하이엔드 제품으로 한번 구매하면 매년 새로운 부품으로 업그레이드하는 early adopter가 아닌 이상 꽤 긴 기간 동안 업그레이드 없이 유지 보수만 해도 성능이 부족할 일 없이 긴 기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번 제대로 맞추고 오랫동안 사용하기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16번 견적입니다. 이번 월간 견적에서 준비한 마지막 견적이고요. 마지막 순서인 만큼 하이엔드 고성능 부품으로 중무장한 사양입니다. 라이젠 9 7950X3D CPU와 RTX 4090 그래픽카드의 조합비입니다. 메모리는 팀그룹 튜닝 램으로 32기가로 구성되어 있고요. 4K UHD gaming 용도로는 현재 가장 높은 종결급이고 개발자 전문가 작업용으로도 추천드리고 3D 모델링, 고해상도 영상 편집과 인코딩, AI 관련 작업에도 적합합니다. 작업 시간을 크게 단축시키거나 고주사율, 고해상도 모니터 사용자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견적 소개는 여기까지이며 소개드린 1번부터 16번 견적까지 모두 기본 구성되어 있는 부품 말고도 사양 변경을 통해 원하는 부품으로 변경이 가능하니까 사이트에 이용하실 때 참고 부탁드리고요. 주문 단계에서 조립비 29,000원이 별도로 추가되니까 금액이 달라진다고 당황하지 마시고 영상 시청 시기에 따라 부품 수급 문제로 일부 부품이 변경되면서 가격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저희 자사몰 방문해서 변경된 부품이랑 가격 확인 꼭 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1번부터 16번 모델까지 윈도우 미포함 제품이라서 윈도우가 미설치로 출고됩니다. 설치된 본체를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사양 변경 목록에서 정품 윈도우를 추가해서 같이 구매하셔야 윈도우 설치와 드라이버 세팅 모두 해서 보내드립니다. 구매 전에 꼭 이 부분 체크해 주시고 피드백 주실 내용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희 고객센터 1566-2728로 전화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 왕가PC 검색하셔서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과 댓글, 좋아요도 잊지 말고 부탁드릴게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